세계비전교회 섬김이를 자랑합니다. 교회에 처음 오시면 섬김이들이 예배의 자리로 안내해드립니다. 섬김이들은 예배 시간 삼십 분 전에 교회에 나와 정돈하고 미소를 지어보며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섬김의 자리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교회 섬김이들은 외부에서 오시는 강사 목사님들이나 새로 등록하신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 섬김이들의 칭찬을 아끼지 않을 정도로 밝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 있습니다. 새로 오신 성도님들은 우리 교회 섬김이들을 꼭 찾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세계 비전교회에 정착한 지도 거의 오 년이 돼갑니다. 세계 비전교회, 우리 교회는 자랑거리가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 제가 자랑하고 싶은 거는 영유치부입니다. 영유치부 선생님들은 아이를 너무 사랑하세요. 항상 웃고 계시고요. 주일 예배 때 선생님들이 항상 입구에서 기다리세요. 멀리서 아이들이 보이면 아이들의 이름을 크게 불러주고 반갑게 인사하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막 선생님한테 달려와요. 선생님이 꼭 안아주고, 어, 예배에 들어가면 즐겁게 더 거부감 없이 찬양도 할 수 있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말씀을 전하는 전도사님께서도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말씀을 잘 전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교회에 올 수 있게끔 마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만약 아이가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고 싶으면 꼭 저희 교회로 보내주세요.